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시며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1편 1절로 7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시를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셀라. 아멘. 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이 제목은 1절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이 되신다 라고 선언하면서 4절까지 보면은 1절부터 4절까지는 바로 우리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께 찬송하라, 찬송에 대한 명령이 나옵니다. 기쁘게 노래하고 하나님을 향해 즐거이 소리치고 또 시를 읊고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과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그래서 찬양하라라는 그런 명령으로 시작되어집니다. 아마도 이 시편은 이 절기 때 우리 명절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이제 큰 절기가 이제 유월절, 또 오순절, 또 초막절 이렇게 세 절기가 있는데 이 3대 절기 중에서 아마도 이 초막절 때 이 부르는 아마 그 찬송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뒤에 보시면 10절에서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또 16절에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다 이제 수확하고 그 만족하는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의 권능으로 그 백성을 보호하시고 또 이렇게 풍성한 수확을 얻게 하신 이 하나님을 찬송하라, 또 이게 찬송하는 또 그런 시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제 이 말씀 속에서 또 우리가 또 생각할 것은 이 81편 역시 하나의 그 역사를 가지고 이제 교훈을 우리에게 남겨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있는 시들처럼 앞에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하셨는지, 또 광야에서 어떻게 하셨는지 조금 더 이렇게 구체적인 예시를 들면서 또 구체적인 언어를 가지고 이제 과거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 오늘 말씀 속에서는 약간 더 상징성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씀의 의미를 파악하기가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래서 이제 짧게 7절까지 말씀만 제가 나누었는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지, 또 어떤 하나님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묵상하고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지 그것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1절부터 4절까지는 이제 찬송하라, 우리의 능력이신 하나님을 찬송하라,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하게 풍성하게 이 찬송하라는 명령이 나오고, 4절에서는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그래서 이 찬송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우리는 이 백성은 찬송을 위하여 지었고 이 찬송을 하는 것이 마땅한 법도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바로 그 5절 이하에서 또 16절까지는 그 능력의 하나님이 하시는 그 역사, 또 그분의 말씀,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5절부터 7절까지에서 우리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이게 무슨 말씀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애굽을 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구원하시기 훨씬 전에 이 요셉에게 말씀하셨던, 요셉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에 말씀하신 내용이 있죠. 즉 하나님, 그러니까 요셉이 죽기 전에 또 유언을 남기기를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이 애굽에서 나아가게 하실 것이다. 내보내실 것이다. 그때 내 해골을 메고 나가라 했던 아마 이 말씀이 아닐까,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라고 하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미리 그 구원의 약속을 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거기서 5절 하반부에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다. 거기서 내가 그 1인칭은 이 시편 기자 또는 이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이 화자입니다. 그런데 6절에서 나오는 것은 이르시되 내가, 여기서 나는 하나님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요셉의 족속 중에 증거를 세우셨는데, 즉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약속을 주시는 거죠. 거기에서 말씀하시기를 6절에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네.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을 실제로 애굽 땅에서 구출하시기 전에 요셉에게 보여주셨던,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그냥 즉흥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도 바울의 이 서신에서 있는 것처럼 만세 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시는 그런 그 놀라운 섭리로 우리의 구원을 작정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로서 하나님 택하심을 받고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구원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하고 결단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또 그리고 그 역사 속에서 또 우리의 살아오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창세전부터 나를 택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섭리, 그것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때로는 잠시 우리가 또 어려움이 있고 또 힘든 그런 고난의 시간을 지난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는 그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하나님의 택하심 가운데 있는, 만세전부터 택하신 그 사랑 가운데 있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바로 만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심부터 시작되어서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바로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주시는 말씀이 이제 7절입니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다. 여기서 너라고 하는 7절에서 너는 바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가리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는데 이제 7절에서는 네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다. 이것도 역시 출애굽기 2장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이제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의 학대를 받으면서 출애굽기 2장에 있는 말씀이죠. 애굽의 학대를 받을 때에 그들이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셨더라. 그리고 나서 이제 3장부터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택하시고 또 열 재앙으로 애굽을 치시고 그 백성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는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그 구원을, 우리의 구원을 택하셨다 하더라도, 즉 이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택하시는 것을 요셉 때에 증거로 세우시고 약속하셨다 하더라도 그것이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뭐 시간이 되었으니까 그냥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이 고난 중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라는 거죠. 즉 하나님의 구원은 예정되어 있고 선택되어 있지만은 또 하나님은 우리의 인격적인 응답을 찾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인격적인 응답, 즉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래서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그렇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 아마 그 번개를 치듯이 그 번개가 나는 곳 우리가 알지 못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엄청난 힘으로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비한 능력으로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이다. 어떠할 때요? 바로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우리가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나님 해주시면 이게 우연히 일어난 일이겠지 이렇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난 가운데 부르짖을 때에 또 그 기도로 응답하셨을 때 우리가 과연 하나님이 하셨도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겠죠. 그게 왜 중요합니까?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구원 얻은 후에 하나님과 신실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아, 우연히 일어났겠지? 우연히 내가 이렇게 좋아졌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일도 없고 감사할 일도 없고 우리의 신앙이 여전히 제자리에 머물러 있겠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 중에 부르짖고 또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편으로 우리를 창세전부터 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또 그 작정하신 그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우리가 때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힘들고 어려운 길을 지날 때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고 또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능력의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고 또 찬송하며 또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또 부르짖고 기도하며 또 응답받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창세전부터 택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사랑을 생각하면서 지금도 우리에게 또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또 기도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